아지매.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오늘 국가공휴일인데 작업실에서 편집하다가 나왔어요. 한 번씩 편집하다 배 되게 고플 때 가는 작업실 근처에 있는 밥집인데 이게 집밥이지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집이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할머니가 하시는데 아주 친절하세요. 그리고 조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1인분씩 주시기 때문에 든든하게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가보시죠. 어? 외출하셨네. 이게 1인분 기준 가격인데 이런 걸 다 1인분이 돼요. 잠깐 나가셨네. 왜 내가 꼭 가면 휴무거나 외출 중이거나 브레이크 타임이거나 정규 휴무도 아닌데 시설 공사로 휴무입니다. 진짜 길이 안 좋아. 근데 전화를 하니까 전화 벨 소리가 이 안에서 들려요 지금. 아, 배고파. 아시겠지만 편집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초고도로 집중해서 편집을 딱 하는데 제가 식당 같은 데 가서 먹은 걸 보면서 편집을 하잖아요. 제가 먹는 걸 보면서 허기가 차요. 하, 이게 문제다. 아지매! 저기 난로도 켜져 있는데 불도 켜져 있어. 저 간판 등도 켜져 있고 다 켜져 있어. 잠깐 나가신 것 같은데 그럼 전화기를 들고 가시지. 집밥.
아, 생선 손질하니라고.
아니, 예?
생선 손질하니라고.
아, 그러셨구나.
예.
전화를 드린데 방금은 또 물소리가 나길래.
예. 생선 손질하다가 손님들 오면은 비린내 나고 해가지고.
예. 아, 그러시구나. 고등어 조림 주세요.
고등어 조림이요?
예.
우리는 그냥 육수 붓고.
예.
근데 우리는 여기 동네 1인분이 많이 나와요. 이건 내 그냥 양념 해놓은 거 다대기를 미리 해놔요. 요렇게.
야.
뭐든지 음식은 양념 맛이기 때문에 청양고추 좀 넣어드릴까요?
네. 이거 주문할 때 말씀드리면 해주시죠.
예.
어서 오세요. 순두부. 예.
김치, 미역, 낙지젓갈, 콩하고. 아, 근데 여기 좋은 게 김 나오는 거 좋아. 김.
사장님, 제육볶음 하나 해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젊은 분들은 한 개 갖고 조금씩 밥이 모자란다 그래가.
저는 이 뻑뻑한 게 좋거든. 나중에 밥 비벼 먹을 수 있게. 완전 뻑뻑합니다. 바로 밥 비벼야 된다. 아, 딱 칼칼하게 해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칼칼하네. 요거는 낙지젓갈. 고등어 보들보들하다. 무시.
텔레비 나오고 그러는 건 아니죠?
네.
텔레비전 나와요.
에이, 안 돼요, 그러면.
테레비 안 나와요.
와요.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좋지.
내가 혼자 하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안 그래도 바쁠 때에는 혼자 손님들도 너무 오래 기다리고 너무 힘들어서 안 돼요.
아, 손님이 많이 올까봐. <laughs> 아이고, 참나. 꿈도야 물딱지라.
맞죠? 그죠? 꿈들이 아무 딱 그죠?
아, 손님이 대기가 줄 서고 이러면 사람 하나 더 쓰면 되지.
더 쓴다 그래도 여 조그만 식당에서 테이블 몇 개 있는데 그 여기다 뭐.
사람들이 보기에 와, 이 집 괜찮네 하려면 찌개 너무 맛있어요.
어, 예.
근데 이제 뭐 계란 후라이라든지 그것도 나오나 하는 하나만 있으면 완벽할 것 같아요.
생각 먼저 하나 있을 때에는 이거 고등어가 아니고 그냥 찌개 종류 드셔갖고 생선이 나가는 것 같다.
아, 그러면 일반 찌개 시키면 생선구이 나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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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구이 나가요.
그래서 뭔가 그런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워낙 싸게 잘 나온 집들이 많아가지고.
그래, 맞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그런데 감동받아요.
아, 진짜로.
네.
요즘은 하기야 그냥 뭐든지 그냥 조금 특별하게 하려고 애를 많이 쓰지.
저는 밥 이거 안 먹어도 됩니다. 다이어트 해야 돼가지고.
아, 그래도 하나 먼저 드세요.
<laughs> 아니, 다 먹었어요, 저는.
손님들 두 그릇 드리면은 거의가 다 드시는데 그거 입에 맞는 것 같다.
찌개 다 먹었어요. 네, 저는 칼칼하게 해서 맛있네요.
아, 고마워요.
다 먹었어요. <laughs> 네, 보냈어요.
예,
네, 많이 파세요. 잘 먹습니다.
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아, 잘 먹었다. 아, 땀나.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사실 반찬 개수나 뭐 푸짐한 정도나 해서 반찬 많이 나오면 좋은 집 뭐 그러실 수도 있지만, 조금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혼자 드시고 싶은데 혼자 1인분이 안 돼서 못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특히 고등어찌개 이런 거는 1인분 되는 데가 잘 없거든요. 많은 반찬보다 손이 가는 몇 가지, 그리고 메인, 그 메인에 집중해서 집밥처럼 한 그릇 하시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다른 지역 영상 쭉 올리고 있는데 여행 가는 기분처럼 그냥 그렇게 한 번씩 봐주시고, 또 대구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는 제가 대구 안에 머물러 있는 것보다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도 대구 영상을 좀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을 다른 지역도 올려서 구독자도 늘리고 해서 그분들이 대구 영상을 보시고 대구의 매력을 발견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마음 좀 알아주시고 영상 좀 봐주시면, 대구가 아니더라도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고맙습니다.